네, 진골들의 백스테이지 락도입니다.
네. 진골들의 백스테이지 자존심입니다.
Backstage도 아니면서 왜 어디 붙으려 그래.
아니, 나 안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니, 지난번에 빨대 얘기하다 보니까, 같이.
<laughs> 말렸어, 말렸어. 아, 그래. <laughs> 아, 그렇게 그냥 오늘 이렇게 하다 보면 하겠지.
같이. 일단 엮어야 돼. 내가 붙어 먹어보려고. 한번 얄팍하게 같이 해봤습니다. 예. 저도 사실은 외모가 약간 짝퉁스러워요. 약간 옛날 윤수일 얘기 많이 들었거든?
살짝 있네. 지금 나이 든 모습이 한 30년 전이라면은,
그래서, 수일이 형 얘기 많이 들어서 잠자리 선글라스 같은 거 끼고 뭐 기타 하나 매면 비슷하지 뭐 나도 나름.
아, 그래.
그래서 짝퉁이 너무 많다. 우리 저기 락도도 얼굴이 약간 짝퉁 아니야. 한지일 짝퉁 아니야.
아, 한지일은 진짜 잘 모르시니까 여러분들 아시는 분만 알고,
아니, 분명히 또 찾아오는 인간들이 있어, 이 얼굴 보고. 그래서,
한지일은 형한테만 들었고, 어렸을 때는 김용만.
<laughs> 그래.
김용만 귀티나게 생겼잖아요, 귀티나게.
후덕하니, 후덕하니,
근데 김용만이 처음에 등장했었을 때는 되게 샤프해가지고, 김국진, 김용만, 박수홍, 감자골인가?
그 김국진하고 나왔을 때? 그렇지.
그 사람들이 개그맨 치고 다 잘생기고 샤프한 이미지 때문에 그중에 김용만이 되게 학구적으로 이렇게 안경도 끼고 막 그래가지고 눈코입이 좀 몰리다 보니까 제8일이라고 있어요.
예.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래.
<laughs> 별명이 제8일이었어.
아, 그랬어? 아, 짝퉁이나 뭐, 이미테이션 가수도 있지만,
장르를 불문하고 모조품은
있어. 다 있어.
어느 장르를 불문하고 소니니 뭐 TV 카피하고 라디오 카피하고 워크맨 있으면 마이마이 만들고 뭐 그렇게 해서 그래 다 그렇게 큰 거 아니에요.
테레비, 라디오 타, 마이, 아하, 마이마이 이런 거. 그래. 그러니까 지금 중국, 우리 70년대, 80년대 사실 외주도 많이 받았지만 기술을 가지고 짝퉁도 많이 만들어내기도 했고.
예, 장르를 불문하고 그렇게 뭐 문화 쪽으로 가면은 이게 이제 음악, 영화, 문학까지 뭐 그래 TV 프로, 예, 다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제 무형의 것들은 예전에는 저작권이라는 개념이 서양에서 좀 그것도 이제 20, 30년 전에 생겼지만 저작권이라는 개념이 아예 없었기 때문에
그렇지. 테레비 프로. 테레비 프로 같은 거. 그렇지. 그냥 막 가져와도 뭐 법적으로 뭘 할 수가 없는 거야. 예전 또 법적인 제재의 개념이 좀 희박하기도 했고.
지금에서야 이제 뭐 표절 사냥꾼 뭐 이러면서 이제 그런 거 다 하기는 하지만은 최근에 좀 도입됐다 보니까 예전에는 그냥 다 갖다 썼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예. 맞아, 맞아. 아, 번안가요.
번안곡이라는 그런 번안가요 그 제목으로.
사기지, 사기.
<laughs>
사기예요. 저는 명백한 사기라고 봅니다.
아, 그래. 아, 좀 알려주세요.
얄팍하게.
번안
아, 번안가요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는 외국 원래 있는 팝송이나 경음악이나 경음악도 옛날에 우리 알지만 왜 시그널 뮤직 있잖아요.
히트한 노래들. 경음악까지
시그널 뮤직들을 경음악을 되게 많이 썼어요.
시작하는 것들.
그러니까 폴 모리의 악단 아니면 뭐 프랑크 프르셀 경음악단 같이
그치. 폴모리아. 뭐 멜로디가 뭔지 알려 주셔야지.
이종환의 디스크쇼 같은 경우도 빠바바바바바 그거 있잖아요.
그게 원래 Adieu Jolly Candy라고 원래 불란서 노래예요.
따라다다다다 막 이러면서 그래요?
그거를 갖다가 쓴 거예요.
괜찮지 않나?
저작권료를 줬냐 이거지.
아.
요즘에는 자체적으로 만들잖아.
아이,
방송국이나 이런 데서.
그렇지.
저작권 때문에.
아.
근데 그땐 그게 없으니까 막 갖다 썼다고.
막 갖다 썼죠, 뭐.
어.
막 갖다 쓰는 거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다 갖다, 옛날에 이제 저 반도 패션, 제일 모지게, 거기에서는 밴헤일런 음악 겁나게 갖다 썼어요.
음. 음. 반젤리스, 반헤일렌, 그 다음에,
밴헤일렌 보면은 기타 그거 말고 키보드 하는 거, 막, 그런 거 이제 성경 SK 뭐 약간 미래지향적인 사운드.
어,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왜, 그거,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원곡을 그냥 갖다 그냥 아무렇게나 쓴 거고.
그렇지, 그렇지. 더 사악한 게 사실 번안가요.
<laughs>
원래 있는 팝송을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해서 그냥 그대로 쓴 거야. 근데 그게 히트가 쳤다는 게 더 웃기는 거지.
많죠, 그런 거.
서순람과 하청일 방글방글 웃어보세요. 화내지 말고 그거 있잖아 왜.
따다단 따단단단단다단 기타 들면서 소녀 두 분이
어, 어, 어. 날 보러 와요. 그 One Way Ticket. 박래.
One way ticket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그 다음에 핫스토프라고 해.
아, You got a hot stuff
네, 듣나? 그 사람 정말 미운 사람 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아 진짜야.
어, 어.
가사 그런 거 쓴다니까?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저기 정동환이라고 탤런트 있어요.
아, 그렇구나.
동환이 형. 와이프가 정윤선이라고 가수 있어요.
베티 데이비스 아이스.
빠바바바바바밤.
빠바바밤. 어,
번안가요를 해가지고 그것도
나 이거 기억이 나.
어. 그 왜 허스키 보이스 아니야.
어, 뭐, 베티 데이비스, 그건 여자 목소리인데 담배 한, 하루에 두 각 킨 거를.
킴칸스가. 근데 어, 그거를 윤선이 나가 노래를 하는데 그 흉내를, 그 걸걸한 흉내를 냈는데 아 되게 어설픈데 웃긴 거야.
그지? 왜냐면 옛날 우리나라 가수 하면은 목소리가 진짜 은쟁반에 옥 굴러가듯이 맑고 청한 목소리를 가진 가수들이 이걸 은근히 따라하다 보니까 그대의 눈동자.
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 쥐어짜는 거야.
<laughs> 어, 그래.
그롤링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웃겨.
어,
최불암, 불암이 형하고 정여진이라고 안소니 퀸하고 왜 찰리인가?
응. 아, 난 언제 어른이 되나요?
아빠 어린이 되나?
아, 그거 원곡이 있지.
그거 아빠의 말씀이라고 원래 그렇게 했는데 정여진이 저기예요.
Oh, yes, my son.
주제곡 많이 불렀어.
But you're just at the beginning.
개구리 엉덩이 같은 거 나라하고 그게 깔고 얘기하는 거 있잖아.
<laughs>
나레이션 하는 거 있잖아. 아빠의 말씀.
얘야, 너희가 어른이 되면 저 넓은 세상을 보거라.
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원래 어. 그다음에 어린 시절도 있고 물장구 치고 용복이 형 장님 가수 용복이 형이 한 거.
어, 아, 그래요. <laughs> 따따따따따따따따 그거.
어린 시절이라고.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Playground in My Mind라고 원래 음,
아, 그래. 이거 약간 컨트리곡 같은 거군요. 지금에서야 표절이라고 하지만 그때는 이제 번안곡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아예 갖다 쓴 TV 방송 송출인가 이거에도 외국 곡을 하더라도 한글로 바꿔서 불러야 되나 뭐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음, 어, 어, 음. 그러니까
1절은 노래를 1절은 영어로 하고 2절은 한국말로 하고 그렇게 하고 그랬었던 경우도 있고.
아, 이절은 한국말로 번역을 해가지고. 아, 그렇지.
그때는 번안곡으로 이제 커버를 치워줬지만 이제 90년대로 가면은 표절로 가고 표절이라는 논란이 나오기 전에는 인터넷 전엔 다 갖다 썼잖아요.
아, 아. 그렇지, 그렇지.
현철이 형도 정현철 형도 사실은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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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서태지? 보글보글.
아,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레퍼런스를 차용했다는 걸로 샘플링이거나 그때가 되면 그래도 좀 쪽팔린 거야.
빰빰빰빰빰빰. <laughs> 아, 뭐 샘플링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지. <laughs> 아, 아, 아.
구간만 이렇게 떼어서 하는 우리 이제 쿵짝 쿵쿵짝 송의 세 가지 버전이 있어요.
음, 음,
쿵짝 쿵쿵짝 Come on feel the noise 쿵짝 쿵쿵짝 We not gonna take it 쿵짝 쿵쿵짝 사랑하고 싶어요.
너, 이렇게. <laughs> 그렇지. 방차 형들. 아, 그래, 그래. 아, 그래.
소방차 뭐 그런 것도 있고 그것도 있고 룰라가 해체하게 된 사건 천상유예 뭐 집행유예도 아니고 <laughs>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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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래 소래 소래.
아니, 근데 그거는 박감이니까. 아, 아, 어, 천상유해. 예. 아, 아, 그래. 쏘래, 쏘래, 쏘래. 그치?
<laughs> 아, 그렇지.
<laughs> 그거는 완전히 갖다 쓴 거고. 그치. 그 다음에 뭐, 옛날에 저거 있었잖아요. 해틀랑 제이가이스 밴드의 센터포드 같은 경우에.
아, 그거는 이제 또 뒤바뀌었지.
그거 걔들이 인정을 안 했지, 끝까지. 대관이 형, 어.
대관이 형. 송대관이 쨍하고 했던 딴 따단 딴 따단.
어, 어, 어. 그게
근데 센터폴드인가 센터필드인가 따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센터포드. 따라라라다, 따라라라다다다다. 아, 그러니까
야, 그건 빌보드에서 씹어먹던 노래인데.
본인들이 인정을 안 했다고 그래. 그 대관이 형도 명백한 표절이죠.
음.
누가 들어도. 짱 해뜰날인데? 그 당시에도 그랬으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본인 노래가 되게 홍보가 될 걸로 생각을 했었대. 그걸 들으면 아, 한국의 이 노래가 원조이지 않겠어?
음, 음.
근데 걔들이 그거 원조를 밝히고 하겠어? 그래서 끝까지 인정을 안 했다고 그러더라고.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제이가이스 밴드가. 그래서 아, 번안가요라는 미명하에 사실 막 갖다 쓰는.
그렇지. 표절 쪽으로 보면은 이제 번안가요라는 카바를 가지고 번안곡으로 하고 90년대 이제 인터넷 등장하기 전까지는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응. 거의 뭐 제록스 수준이야.
아, 이게 그 후킹한 부분을 갖다 쓰는 거는 지금도 빈번해요.
복사기 수준이야. 아, 아. 그렇죠.
어쩔 수 없어요.
그렇죠.
빈번은 한데 그거는 이제 노래에 어떤 해당되는 거고.
어. 아.